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주만랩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브리핑할 종목은 박셀바이오란 종목이에요. 자, 최근에 NK 치료제 기술 특허 출원이 좀 나오면서 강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과연 이게 반등의 신호탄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 것인가? 자, 지금 관심 있는 분들은 대부분 신규로 살 생각이 있거나 아니면 예전 2021년 1월달 이때 물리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 정확한 좀 분석을 해드리도록 갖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주식 만렙되는 비법에 대해서 한번 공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넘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자, 최근에 이제 이게 박셀바이오 일봉 차트인데, 자, 보시면 자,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던 종목이었죠. 그렇다가 간암 치료제란 큰 이슈를 받고 상승이 일어났다가 큰 반등 없이 횡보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부분에 매수가 돼서 물려갖고 어쩔 수 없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 빨리 대응이 안 나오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길게 길게 손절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은 가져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실수를 인정하고 다음번에 이런 매매를 하지 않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그래서 자, 1차 상승이 나와줬는데 제가 좋게 보는 판단은 뭐냐면 오늘 모습이 좀 중요하게 했다. 분봉으로 좀 봐드릴게요. 분봉으로. 자, 강하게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오늘 모습이 여기서 이렇게 쳐줘야 좋다. 다시 한번 전고 돌파를 해줘야 좋은 모습이 좋다라고 말씀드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바로 여기서 안 올라간다는 얘기는 아니고 좀 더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또 한번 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확실하게 내가 아직 이 종목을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박셀바이오 어저께 얼마 들어왔죠? 7천억이 들어와 주면서 지금 새롭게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어저께 매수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막 이렇게 위에서 밑에서 사신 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권에 있으니까 여유 있게 기다려 볼 수가 있지만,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아고 이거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해야 된다? 다시 한번 돌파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 매수하지 않았다면 지금 매수 타점은 아니고 어떻게 타점인 거죠? 바로 여기 이 부분 있죠? 10만 5천원 부근을 강하게 돌파가 나와주면 뭐다? 추세가 전환됐다라고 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모습이 이렇게 하락하고 반등, 하락, 반등, 그리고 긴 횡보가 있었다가 조그만 반등, 저점 깨지면서 요만큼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돌파가 나와줘야 되는데 양봉으로 종가가, 그래서 다시 한번 121선 위로 올라타주면 다시 한번 추세가 이제 하락이 아니고, 자, 이런 하락이 아니고, 자, 이런 하락이 아니고, 이런 하락이 아니고, 뭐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주면 여기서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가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가 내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상황에서 매수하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려 볼 수가 있다. 그래서 혹시나 떨어지면 차라리 밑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서 기다렸다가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매매가 좋다. 내가 아직 매수 안 했다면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제 지금 판단이 굉장히 많은 통계, 제가 전업 투자를 오래 하다 보면서 이런 뭐 박셀바이오는 세력주잖아요. 그래서 세력주의 패턴들이 물론 다 일괄적일 수는 없지만 이런 움직임의 패턴에서는 이렇게 많이 나와주더라 이거죠. 왜? 세력들의 움직임이 뭐로 판단되는 거죠? 자, 우리나라 매수 주체는 누가 있죠? 외국인 기관 세력인데 크게 나눴을 때 세력은 여기에 나오지가 않아요. 매매 동향에 이분들이 산 내역이 나오지가 않는단 말이죠. 거래량밖에 알 수가 없어, 우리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돈이 들어왔다라고 보는 게 뭐로 판단하는 거죠? 바로 강한 거래량과 강한 상승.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강한 돈이 좀 들어와야 되고, 그 다음 또 뭐? 강한 상승의 이슈가 있어야 돼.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 NK 치료제라는 상승의 이슈는 발생이 했다. 하지만 일회성으로 끝날 수도 있는 겁니다. 확실하게 지금 상황에서 돈이 확실하게 다 들어왔다라고 판단하기 조금 이릅니다. 왜? 여기서 다 팔고 나갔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하면서 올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입장에서는 지금 무조건 여기서 돈이 막 7천억 들어왔다고 돈이 세력들 여기 물려있어 물려있어 무조건 사 들어가 이런 매매를 하면 위험한 매매입니다. 확실하게. 그래서 한 번 더 돌파를 확실하게 나와줍니다. 내가 세력이 되는 입장이 돼야 되는 거야. 내가 세력이라면 어떻게 할까 이거죠. 아, 진짜 박셀바이오가 NK 치료제라는 이슈를 받고 크게 한번 갈 수가 있다 판단이 된다라고 세력이 하면 여기서 쉽게 안 죽는단 말이죠. 한 번 더 이렇게 칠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때 확인하면 그때는 어디서 사든 웬만하면 돈을 잃을 일이 없어요. 물론 막 돌파할 때 막 최고점에 사지 않는 이상, 아셨죠? 그래서 정확하게 확실하게 안전하게 들어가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매매를 이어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런 움직임에서 매매한 종목들을 좀 보여드리면 뭐가 있었냐면은 바로 이게 있었죠. 자, 뭐가 있었냐면은 이거 선을 안 걸었네. 고려시멘트가 여기가 타점이었고, 그 다음 또 보여드린 게 K사인 여기서 매수 타점이었고, 티플렉스도 마찬가지 여기서 매수 타점이었어요. 이건 다 방송에서 미리 말씀드렸던 거고, 그 전에 강하게 갔던 것들만 보여드리면 라온시큐어 어디가 매수 타점이었냐면 일단 여기서 수익을 냈던 거고, 매수 이 전에 타점이 어디냐 이거죠. 바로 여기였던 거예요. 이 부분. 우리가 그래서 확실하게 돈이 왜 여기서 나는 사고 왜 여기서 추천했는지 판단을 좀 해야 되겠죠. 그래서 돈이 확실하게 들어온 거 확인하고 들어가면 우리는 정확한 맥점에서 기다렸다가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 강한 연속 상승이 나와줬죠. 티플렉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아요. 보시면 강한 일회성 상승이 아니다. 다시 한번 내가 세력이라면 한 번 더 친단 말이죠. 강하게. 그러니까 정확한 맥점이 기다렸다가 수익 내고 또 떨어지면 또 살 수도 있는 겁니다. 케이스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움직임에서 매매를 하니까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거고, 여러분들도 지금 박셀바이오를 보면은 조금 움직임이 다르죠? 응? 하나밖에 못 올렸단 말이죠. 다시 이렇게 쳐줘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그렇게 나와주면 그때 정확한 내가 위에서 잡을 수 있는 타점도 알려드려보고, 상승할 때도 마찬가지. 보시면 주가라는 게 올라갈 때도 어느 정도 이렇게 보여주기보다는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 자, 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 여기서 문제다. 여기서 그냥 올렸단 말이죠. 그냥 올리는 건 뭐죠? 중간에 조정 없이 올렸다라는 건 뭐죠? 여기에 정확한 매수 주체가 어디에 돈이 몰렸는지 쉽게 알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반등이 세게 안 나오고 질질 이렇게 새는 경우가 많이 가끔씩 또 생겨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확하게 세력주의 움직임에 세력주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돈을 갖고 굴리느냐에 따라서 세력주의 움직임에 맞춰서 우리는 세력과 싸워서 이기려는 게 아니고 세력과 함께 움직임에 우리는 발등에 살짝 올라가서 개미니까 살짝 올라타서 세력과 함께 같이 좀 조금이라도 콩고물을 먹는 그런 매매를 이어나가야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세력과 싸워서 이긴다? 쉽지 않은 매매입니다. 외국인과 싸워서 이긴다? 쉽지 않아요. 기관과 싸워서 이긴다? 쉽지 않습니다. 싸워서 이기려고 하지 마니까 그분들이 막 판다고 욕할 필요가 없어. 산다고 사면 좋아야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막 공매도 요즘 뭐 막 얘기 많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싸우려고 해서 그러는 거야. 응? 공매도 나온다고 막 욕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응? 욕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그분들과 싸워서 이기려고 하면 안 돼. 그게 세력이든 외국이든 기관이든 그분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같이 좀 묻어가야 된다. 그렇게 해야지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주, 박셀바이오는 세력주다 보니까 세력주의 움직임에 맞춰서 우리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 박셀바이오 제가 몇 달 전에도 한번 동영상에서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도 매수 포인트는 여기였어요. 그때도 이 부분 7만원에서 이 4만원 사이. 왜 그럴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다 알려드리잖아요. 그죠? 자, 상승에 뭐가 있어야 된다? 상승에 자, 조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조정이. 그럼 여기서 얘네들이 다시 올린다는 얘기 뭐죠? 세력들이 돈을 갖고 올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분들도 여기서 돈이 물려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엄청난 상승이겠지만 여기서 순식간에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박셀바이오는 그나마 시총률이 좀 높고 강한 상승이 있다 보니까 쉽게 죽지 않는 모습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강한 반등이 나와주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안전하게 내가 차라리 밑에서 기다리면 여기서는 빨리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여기서 아직 오진 않았죠? 그러면 여기서 왔을 때는 바로 빠른 반등이 나와. 내가 샀을 때 반등이 빨리 나와야 기분이 좋잖아요. 그리고 내가 샀을 때 저점이어야지 기분이 더 좋고, 이런 매매를 꾸준하게 해야지 우리는 매매가 꾸준하게 수익으로 이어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냥 사들어가는 매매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마냥 막 사들어가 이렇게 한 방 맞잖아요. 다 날리게 되는 거예요. 그게 돌파든 눌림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한 맥점에서 기다렸다가 정확한 맥점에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매매를 해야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하게 되고, 이렇게 뭐 수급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정확한 매수 주체를 파악하면서 뭐 빨갛죠? 예, 빨갛게 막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매수 주체, 그분들의 움직임이 돈이 들어왔냐 안 들어왔냐 확인하고 그분들에서 움직임에 맞춰서 우리는 같이, 예, 발 맞춰서 움직이면 여기서 새갖고 나왔잖아요. 이것도 다 미리 떨어지기 전에 다 방송에서 다 말씀드렸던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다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 이렇게 잘 가고 있죠. 그리고 아직까지 안 온 종목들, 지누스, SM, 요즘 종목 지수가 좋다 보니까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지수 상황이 뭐죠? 갑자기 하락이 나와주더라도 매수 주체가 이렇게 꾸준하게 돈을 사면서 올렸잖아요. 쉽게 얘네들도 팔 수가 없습니다. 네, 지수가 크게 하락하더라도. 그러니까 우리는 매수 주체를 정확하게 파악하면은 지수가 떨어지든 안 떨어지든 크게 걱정 없이 여기서 확인하면서 매매를 이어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수가 떨어지는데 얘네들이 막 그 전에 막 엄청나게 팔아잖아요. 그럼 안 사면 되는 거예요. 왜? 매수 주체가 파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확실하게 정확한 맥점에서 기다리는 매매 하게 되면 매수 주체가 어떻게 팔고 사는지 미리미리 확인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매매를 하게 되면 안전하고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칸골 거기다 왔네요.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죠? 그래서 오늘의 키포인트 뭐다? 매수 주체 파악이다. 그래서 매수 주체와 싸우려고 하지 말고 뭐다? 매수 주체에 돈이 어디서 몰렸는지 확인하는 습관을 갖고 그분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그분들과 함께 움직여보자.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움직이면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좀 콩고물이라도 얻자. 이런 매매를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셀바이오 오늘 브리핑 여기서 마쳐보고요. 항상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주주만랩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